하나님 말씀 보시죠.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다시 한 번만 더요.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영광 가운데 모든 풍성한 것을 다 채우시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 그러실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뭐예요? 이 일만 이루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바로 뭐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언제 계획하신 거예요? 이것이 창세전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이전에 어디에서요? 하나님의 하늘에서. 예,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경륜을 가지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어디로 이끌어요? 에덴 동산으로 이끌어요. 왜요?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은 자는 누구 안에 살아요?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보면 아들 그리스도 안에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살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이 하나님이 창세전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의 하늘에서 계획하시고 꿈꾸셨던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하셨는데, 그 잘 아는 것처럼 에덴 동산에서 마귀란 놈의 방해로 말미암아 그 일이, 그 역사가 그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신 것이 바로 언약이고 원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 언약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삶이 바로 뭐예요? 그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아들에게 줬던 그 영광, 그 영광을 오늘 우리로 하여금 뭐 하도록? 그 영광을 보고 그 영광 안에서 그 영광을 누리며 그 영광을 나타내며 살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신 일이고 앞으로 하실 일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2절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땅의 일이 뭐냐? 이 땅에서의 일이 바로 그래서 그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뭘로 세우는 거예요? 교회로 세우는 것이 땅에서의 일이고, 그리고 그 교회를 하늘로 옮겨서 하늘에서 영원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기업을 경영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 기업 경영은 무엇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예수님이 사신 것이 똑같이 그 아버지의 하신 그 영광을 보고 그 영광을 누리면서 그 영광을 뭐 하는 거예요? 공급하는, 사랑을 공급하는, 아가페를 공급하는 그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각종 지혜로 그 아가페 사랑을 공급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하나님의 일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무엇으로 부르셨어요? 복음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라고 복음으로 부름을 받은 자는 뭐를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 복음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것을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 14절에서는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복음으로 부르셔서 진리의 사랑을 받아서 구원을 얻도록 이렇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 전체는 그거를 설명해주고 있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성경 어디를 봐도 다 이것만 설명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 영광 가운데서 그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는 삶을 사는 것. 그래서 같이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이사야 43장 7절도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을 오게 하라. 왜요? 그들을 불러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그들에게 가서 누구를 보여주고 알도록 그 주님의 영광을 보고 영광 안에서 하나가 돼서 그 주님과 더불어서 함께 그 영광을 누리고 보고 함께 살도록 임마누엘 하도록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증인으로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 주님을 나타내도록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것이 성경 전체의 이야기고, 그러니까 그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 그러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너희 풍성한 모든 쓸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누리며 살도록 주님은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이끌어 오셨고 지금도 이끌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보고 사는 것이 우리의 기도예요? 그 영광을 보고 사는 것이 우리의 기도예요. 새 언약의 일꾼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보여주시는 본대로 난 산다. 요한복음 5장 17절 보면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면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예수님 안에서 아버지께서 하실 일을 뭐 해주셨어요? 하신 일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그것을 보고 본 그대로 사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삶이고 예수님의 사역이고, 그것을 다른 요한복음 10장 25절 다른 데서 뭐라 그래요? 아버지의 이름으로 살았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14장 그 10절 11절 보면 아버지를 보고 아버지를 보여주며 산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요한복음 8장 38절 보시죠. 요한복음 8장 38절 보면은 시작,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예수님은 아버지의 일하심을 확실하게 보고, 영광 가운데서 보고, 사랑 가운데서 보고, 빛 가운데서 보고, 그리고 그 본 그대로 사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서부터 13절까지 보면 뭐예요? 진리의 사랑을 받고 사셨다는 거예요. 뭐가 돼서? 아버지의 나라가 돼서, 아버지의 집이 돼서, 아버지를 머리로 사는 아버지의 몸된 교회가 돼서 예수님이 이렇게 아버지께서 영광 가운데 보여주신 것을 본 그대로 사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게 사셨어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과 똑같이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이렇게 사는 것이다. 그 주님을 보고 살도록. 그래서 구원은 뭐가 구원이에요? 그 주님을 보는 것이 구원이에요. 이사야 53장 22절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 누구를 보라고요? 하나님을 봐야 해요. 그러면 구원을 얻는 거예요. 예, 그것을 오늘 빌립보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영광 가운데 그 주님의 얼굴을 보면, 주님의 이름을 가지면, 예, 거기서 뭐예요? 그 우리의 풍성한 모든 쓸 것을 거기서 주님이 이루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잖아요. 그 마태복음 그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6장에서 뭘 말씀하고 계세요? 30절 이하에 보면은 뭐라 그러냐면, 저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저기 공중 나는 새를 보라, 길쌈 수고하지 않지 않냐. 어? 그런데 사람의 최고의 영광을 누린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 저들이 입고 있는 옷이 더 낫다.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그러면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거 무엇을 마실까는 아버지를 모르는, 아버지와 하나 되어 살지 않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고, 너희 천부께서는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그러면서 뭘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의 의를 구하라. 내가 그분의 집이 돼서, 그분을 뭐라고 하는 몸된 교회가 돼서 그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시는 마음으로 주님을 나타내며 살면 주님께서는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이 뭐 하신다는 거예요? 채우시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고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까 오늘 하루하루 우리가 주님의 나라가 돼서 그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모든 쓸 것을 채우시고 이끄시는 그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 영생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주님의 몸된 사랑의 빛 모든 식구들의 믿음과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한번 봐봐요. 빌립보서 4장 1절 보시죠. 4장 1절 보면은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어디 안에 서라? 주님 안에 서라. 아니, 그냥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우리 주님의 마지막 기도가 뭐예요? 그 영광을 보게 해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의 사역의 결론이 기도로 맞춰지잖아요. 이 기도가 어디서 드린 기도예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한 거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하면서 기도한 기도가 바로 뭐예요? 저들로 창세전부터 가졌던 그 아버지의 내게 주신 그 영광을 내가 저에게 주었사오니 그 영광을 뭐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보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 영광을 봐야 하나가 되고 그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주님은 진리의 성령님 안에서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시면서 계속해서 누구를 알게 하는 거예요? 그 주님의 영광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 주님의 얼굴을 보게 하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주님과 뭐가 되어 살도록? 하나가 되어서, 주님과 하나 되어 산다는 것은 어디 안에 사는 거예요? 사랑 안에 사는 거예요. 빛 가운데 사는 거예요. 이렇게 살도록. 그래서 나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우리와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행하심이 아닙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과 하나 되어 사는 이 영생의 삶을 사는. 그러면 이거 봐봐요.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보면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내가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속에서 주님 안에서 살면, 주님을 머리로 하고 살면, 주님이 주시는 복음을 믿음으로 <laughs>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이름, 예수의 이름, 하나님이 주신 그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면 어떤 형편이든지 나로 하여금 뭐하게 하신다고요? 자족하게 하신다고요. 나는 없어서 못하겠습니다. 나는 없어서 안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왜요? 9절 보면 뭐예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복음을 믿고 그 복음을 믿음으로 살면 주님이 그 복음을 믿는 그의 삶에 자신을 나타내신다 그랬잖아요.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12절 보세요. 12절 보면은요, 나는 어떤 형편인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그 다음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있으면 있는 대로 해서 아, 이것이 내 능력이고 내 은혜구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선물이죠. 근데 이것은 누구의 능력으로 받은 거예요?
우리의 능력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자에게 다 주시는 거예요. 너희에게 재물 얻을 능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풍부에 처해도 나 이것이 누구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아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 줄 알아요. 내가 비천에 처해도 내가 그것이 없기 때문에 내가 주님과 하나 되어 사는 주님과 임마누엘하면서 복음이 되어 살지 못하는 일은 뭐예요? 없는 거예요. 다 거기에 일체에 뭐가 있어요? 비결을 배우는 거예요. 있든 없든 관계없이 누구만 있으면 돼요? 주님 안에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보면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뭐 할 수 있다고요? 자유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13절이에요. 13절 보시죠. 13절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이끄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 19절 보고 마치죠. 본문 말씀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 주님의 이 영광을, 복음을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사는 자들에게 주시는 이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주님이 뭐 해주시는 거예요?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 속에 하나님의 전부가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부요, 그 권세, 그 능력, 그 성품, 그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 안에서 만족하면서 그 주님을 나타내고 누리고 보여주고 증거하며 사는 이번 한 주간 남은 영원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간절히 축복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